언제든 떠나고 싶은 제주도. 이번에 준비한 여행 코스는 서귀포 알짜배기 코스. 이박 삼 일 동안 알차게 즐겨봐요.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제주도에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서귀포구 터미널 바로 앞에 위치한 고씨네 천지국수는 제주 현지인도 찾아간다는 고기국수 맛집으로 웨이팅이 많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멸고국수로 멸치고기국수의 줄임말이라고 하는데요. 잔치국수 위에 수육을 올려 먹던 습관 덕분에 탄생했다고 해요. 뼈 육수로 만든 고기국수와는 다르게 멸치 야채 육수를 사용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특징. 또 다른 별미인 비빔국수는 수제로 만든 특급 소스를 사용하며 약간 매운 편으로 달콤 상콤해요. 수육의 고기는 두툼하지만 퍽퍽하지 않고 야들야들한데요. 수육을 간장에 찍어 먹는 제주도 방식에 따라 파 간장이 함께 나와요. 든든하게 국수에 수육까지 먹었다면 제주 이박 삼 일 여행 힘차게 시작해보아요. 새하얀 동화 속 집 같은 카페, 노랑노랑 귀여운 카라반이 반겨주는 이곳은 입구부터 감성 폭발인데요. 곳곳에 포토존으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랍니다. 카페는 작고 아담한 편으로 깔끔한 화이트톤의 우드 포인트가 있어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오픈 주방은 창 너머 귤밭이 보이며 감성 가득해 구경하는 재미가 있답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귤꽃 피크닉 세트로 특히 마카롱이 아주 귀여운데요. 다른 메뉴도 다양하게 있으니 취향대로 골라 먹으면 돼요. 감귤 시즌이면 귤 따기 체험도 가능한데요. 체험용 가위와 장갑, 모자 등 필요한 모든 것을 빌려주며 맛있는 감귤 고르는 법도 알려준답니다. 맛있는 귤 잔뜩 먹고 싶다면 감따나무로 떠나요. 가성비 좋은 감성 호텔. 일 박 최저가 십삼만 팔천 원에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전객실 통창으로 서귀포의 ocean view와 제주도의 자연을 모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감성 가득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이랍니다. 화장실도 화이트톤으로 아주 깔끔해요. 객실에서 취사는 불가하지만 간단한 세척은 가능하며 전자레인지는 호텔 로비에서 이용할 수 있어요. 아참, 호텔 내부에 편의점이 없기 때문에 필요한 물건은 미리 준비해주세요. 조식 맛집으로 유명한 서귀피안은 일 층에 있는 유명 베이커리 카페에서 조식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조식을 먹지 않더라도 ocean view 카페에서 여유를 즐기기 좋답니다. 인생샷 찍기 좋은 가성비 호텔을 찾는다면 서귀피안 호텔을 추천드려요.